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, 바로 전기차 대장주 테슬라의 가격 정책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특히 중국과 한국 시장에서의 가격 차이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한국은 안 깎아주냐? 머스크형. 중국에서 판매되는 테슬라 모델 쓰리 하이랜드 알더블유디 모델의 가격은 이십삼만 천구백 위안, 이걸 한화로 환산하면 대략 사천사백만 원 정도 되는 거죠. 하지만 한국에서는 같은 모델이 오천백구십구만 원에 판매되고 있어서 가격 차이가 무려 팔백만 원가량 난다는 사실. 이러한 차이는 주로 수입 물류 통관과 세금 때문인데 이 모든 게 테슬라의 글로벌 가격 전략의 일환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테슬라가 중국 기가 상하이 공장에서 이 차들을 제조할 때 드는 원가와 본사 및 테슬라 차이나 간의 마진 구조를 살펴보면 중국 시장에서는 대략 십 퍼센트의 마진을 책정하고 있는 반면 한국에서는 약 팔 퍼센트의 추가 마진이 붙는다고 해요. 이런 정보를 들어보면 테슬라가 각국의 시장 상황과 세금, 소비자 수요를 정밀하게 분석하여 가격을 조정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시나요? 그리고 테슬라가 차량 한 대를 판매할 때마다 얻는 순이익은 약 천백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사이인데 이는 주로 탄소 크레딧 판매나 기타 비즈니스 활동에서 나오는 수익을 포함한 것입니다. 이런 수익 구조를 보면 테슬라가 한국 시장에서 가격을 내릴 여력이 충분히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실제로 테슬라는 향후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가격을 인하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시장 경쟁력을 유지하고 점유율을 확대하기 위한 전략으로 보입니다. 이 모든 것은 전기차 시장의 불안정성에도 불구하고 테슬라가 글로벌 시장에서 자신들의 경쟁력을 유지하려는 전략의 일환이에요. 테슬라의 접근 방식은 지속적인 혁신을 추구하고 시장에서 리더의 위치를 확고히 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. 그 결과 테슬라의 가격 정책은 소비자들에게 더 나은 구매 조건을 제공하고 전기차 시장의 발전과 함께 지속 가능한 교통수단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. 여러분, 전기차를 구매하실 때 이런 내부 가격 정책이나 시장 상황을 고려하시면 좀 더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단기적인 시장의 소음에 휘둘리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근거 있는 결정을 내리는 게 중요합니다. 테슬라 같은 글로벌 자동차 회사의 가격 전략을 이해하면 왜 어떤 나라에서는 가격이 더 비싼지, 또 어떤 정책적 요인들이 이에 영향을 미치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이해는 단순히 가격을 비교하는 것을 넘어서 전체적인 가치 평가와 투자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전기차 시장은 빠르게 변하고 있으며 각국의 정책, 세금 혜택, 인프라 발전 정도 등 다양한 요소가 차량의 총 소유 비용과 선택에 영향을 미칩니다. 따라서 테슬라와 같은 브랜드의 전략적 가격 책정을 이해하면 어떤 모델이 자신의 생활 방식이나 경제적 상황에 가장 적합한지 판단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테슬라의 경우 전 세계적으로 가격 전략을 다르게 적용하여 각 시장의 특성을 반영하고 있습니다. 이는 브랜드가 각 지역 시장의 경제 상황, 소비자 수요, 그리고 정부 정책에 맞추어 유연하게 대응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. 예를 들어 한국에서는 수입차에 높은 세금이 부과되기 때문에 가격이 더 높게 책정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정보를 알고 있으면 구매 결정 과정에서 보다 정보에 기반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 결국 전기차를 구매할 때는 단순히 차량의 성능이나 외형만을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운영 비용, 차량 유지 관리, 그리고 각국의 정책과 시장 동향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런 면에서 볼 때 테슬라와 같은 회사의 전략을 이해하고 분석하는 것은 소비자로서 보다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
여러분, 자동차 구매는 큰 투자이며 특히 전기차의 경우 미래지향적인 기술과 환경에 대한 고려가 필요합니다. 테슬라의 가격 전략을 통해 글로벌 시장 내에서의 위치와 전략을 이해하면 이러한 큰 투자 결정에 있어 훨씬 깊이 있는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시장의 변화와 테슬라의 전략에 주목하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최선의 선택을 하세요. 다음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